어, 이십구 번 봅시다. 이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함수 지엑스가 정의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조건 에프에이 대입하면 육이 나온대요. 그 다음에 지엑스는 A에서 최대값을 가진다. 그 다음에 지엑스는 저기서 최소값을 가진다. 그때 에프엑스는 영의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이놈의 값을 구하세요. 음, 일단은 지금 최대값, 최소값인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그 극값이랑 양끝값에서 이제 선택을 하는 건데, 지금 함수를 봤더니 양끝값이 없죠. 정의역이 실수 전체니까. 그래서 극값 중에서 최대값이 나올 것이다. 단 미분 가능하다면. 근데 누가 봐도 미분 가능하죠. 왜? 미분 가능, 미분 가능, 미분 가능, 미분 가능. 미분 가능 함수끼리 지지고 볶았으니까 지엑스는 미분 가능한 함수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 x는 a에서 최대값을 가진단 말은 결국에 g'a가 일단 영이 돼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부호 변화가 도함수의 부호 변화, 어, g'의 부호 변화가 최대값이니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어야겠네요. 그래서 일단 미분합니다. g'x는 앞에 거 미분하면 f'x죠. f'x에다가 뒤에 거 그대로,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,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해줘. 합성함수의 미분법. 그래서 쓰인 게 보자. 지수함수 미분, 그 다음에 합성함수 미분. 그다음 가만 봤더니 극대극소는 뭐 이쪽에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. 그러면 보자. 여기까지가 공통이죠. 그래서 f'(x에 곱하기 이 fx 곱하기 fx 플러스 삼, 이게 이제 도함수입니다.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찾아야 되는 게 a를 대입하면 영 돼야 되죠. 그렇습니다. 그런데 그죠? 얘 같은 경우는 항상 양수죠. 항상 양수고 얘는 A 근처에서 항상 양수입니다. 그러니까 A 근처에서는 얘가 이제 에프에이가 육이잖아요. 그럼 구라고. 그러면 얘는 그 A 근처에서의 부호 변화에 관여하지 않는 겁니다. 그럼 얘도 관여하지 않죠. 그러니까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 에프프라임 에이가 영이 나와야 됩니다. 이차 함수니까 얘는 일차 함수인데 그 부, 어, A에서 영이 나와야 되고 부호 변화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어야 되니까 이렇게 돼야 됩니다. 에프프라임 엑스가 뭐 여기까지 받아들여지죠. 그러네요. 음. 어, 그리고 이제 이제 첫 번째였죠. 두 번째, 뭐 여기서 최소값을 가진다라는데 미분 가능한 함수이기 때문에 최소값을 가지는 곳은 그 뭐냐? 음. 극소죠, 극소. 그러니까 g prime b가 영이 돼야 되고 g prime b 플러스 육도 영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부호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걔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어야겠네요. 봅시다. 일단 g prime x가 여기 있는데 어, 얘도 이제 추가로 하나 적어줍시다. 쟤 같은 경우에는 A 근처에서 음, A가 아니라 B랑 B 플러스 육을 보는 거니까 B와 B 플러스 육 근처에서 어, 아니다. 얘부터 봅시다. 얘가 돼야 되는데 영이 돼야 되는데 일단 B 대입하면 영이 안 나와요. 왜냐면 얘네 지금 이차 함수의 도함수는 일차 함수이기 때문에 더 이상 영 나오는 곳은 없습니다. 그럼 f prime x에서 안 나오고 여기서 나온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에프비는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고 f의 b 플러스 육 얘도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어떤 거냐면 이차 함수가 있는데요. 에프엑스는 일단 도함수의 형태가 지금 그 기울기가 음수인 일차 함수죠. 그래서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여야 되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생겨야 됩니다. 그리고 b랑 b 플러스 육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 되고 a를 대입했을 때 육이 나와야 되죠. 그럼 여기 x축이라 치면 여기를 y equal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고 얘가 b가 되고 얘가 b 플러스 육이 되는 어, 그런 함수가 그려져야 됩니다. 그럼 여기는 b 플러스 삼이 되겠죠. 둘의 중점. 음. 일단 부호 변화가 음수에서 플러스로 바뀔 거예요. 뭐 생각 안 해도 되겠죠. 그래서 세 번째, 결국에는 여기 알파랑 베타 요놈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되죠. 음, 해봅시다. 음, 뭐 사실 바로 알 수 있기도 한데 보자고. 에프엑스를 이렇게 가정합시다. 마이너스 k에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육이라고 가정할 수가 있겠죠. 음. 뭐 그러니까 근데 b를 대입하나 b 플러스 육을 대입하나 값이 같다. 음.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되면 지금 얘 대신에 뭘 대입할 수 있냐면 a 플러스 삼을 대입할 수 있고요. 얘 대신에 a 마이너스 삼을 대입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둘 사이의 거리가 육이니까. 그래서 f에 a 마이너스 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구 케이 제곱 플러스 육이 되겠죠. 근데 얘가 마이너스 삼이라고. 그러므로 k가 마이너스 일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네요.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다시 써지기를 뭐야?
그냥 마이너스 구 케이죠. 그럼 k가 일이겠네. 그래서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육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여기고 알파고 베타이고 딱 중점, 여기가 a이고 여기 y좌표가 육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 둘 사이의 거리라고. 둘 사이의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. 평행이동합니다. 여기가 육인 것 같은데 이쪽을 영으로 평행이동했다고 칩시다. 그럼 여기는 베타 마이너스 a가 될 것이고 여기는 알파 마이너스 a가 되겠죠. 그러면 둘 사이의 거리가 음, 이렇게 돼버리는 순간 얘의 식은 뭐가 되냐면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이 돼버린다. 그러니까 요놈이 루트 육이 되고 요놈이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둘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게 되면 루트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어서 이 루트 육이 되죠. 그러므로 절대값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이 루트 육입니다. 그래서 제곱을 해주면 a 제곱이니까 얼마고? 이십사인가? 답이 이십사겠네요. 음, 그래서 지금 이차함수 그래프죠. 이차함수 그래프에서 지금 주로 쓰인 게 뭐 대칭성, 어, 평행이동이죠. 음, 아니면 뭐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. 근과 계수와의 관계. 음, 어떤 거냐면 저건 좀 살짝 떠올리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. 음, 지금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제곱 그다음에 플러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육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럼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보자, 이에이죠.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a제곱 마이너스 육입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그 절대값 베타 마이너스 알파라는 건 그 루트에 <clears throat> 음, 아니다. 요걸로 하면 되죠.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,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얘로 구할 수가 있겠죠. 그럼 얘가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 플러스 이십사 얘라서 이십사가 나온다. 요렇게 그냥 해주셔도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쓴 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. 어, 그렇습니다. 넘어갈게요.